우와, 모스키토 뭐시기였더라? 아, 미쓰비시 모스키토 돌격 인증이네요. 고급. 스킬 세팅이 좀 별로 안 좋기는 합니다. 과연 버프박스 어디야? 어디야? 여기다. 오, 공격 두 개 나왔다. 오, 주님의 가호. 공격 두 개면 어쩌면 해볼 수 있을지도. 아이고, 딜타임 끝나버렸네. 연료를 못 먹게 만들어야죠. 이게 두 번째 스페셜 하기는 조금 퍼지는 경향이 있어서 점사 때리기에 썩 좋진 않습니다. 살짝 살짝 와리가리 쳐주면서 함선의 딜이 세지 않게 최대한. 아, 이게 윙도 약간 셋업이 <clears throat> 데미지를 넣기 좋은 건 아니네요. 일단 장치가 돌격하기에 좋은 장치는 아니긴 해요. 점사를 상당히 잘 놔줘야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체력은 절대 못 먹게 해야 되는데. 에이, 이번 턴 딜로스 났다. 오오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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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진정해봐, 보스. 아이고, 씨. 아이고, 깜짝이야. 풀디 꽂고. 오케이, 6%, 5%, 4%. 네, 이러면 깼죠. 3%, 2%, 1% 땡. 버프 박스를 못 먹게 하는 거랑 점사를 잘 넣는 거, 그게 돌격 인증의 핵심입니다.